Ah, esta es mi, mi sexta vez, ¿no? En los Juegos All-Star. Eh, el año pasado fue de los mejores porque lo disfruté, lo disfruté más. Este año igual, vengo a disfrutar el partido, ¿no? Eh, creo que va a ser un buen espectáculo para los fanáticos de nuestro equipo, ya que hay tres jugadores de nuestro equipo presentes hoy aquí. No, yo nunca preparo nada, eso es espontáneo, ¿no? Si tengo ánimo de hacerlo, lo hago. Pero creo que sí, si baila, baila. Bien. Ok, fighting.
어, 되게 올스타전 처음이고 큰 체육관에서 이렇게 많은 그 팬분들 앞에서 올스타전 하게 돼서 되게 긴장하고 마음이 되게 떨리는 느낌이에요. 아, 네, 네. 네, 어제 방에서 그 간단히 연습했습니다. 네, 네, 첫 득점하면 바로 할 예정입니다. <laughs> 그 명우형 차 타고 왔어요. 네, 가서 세리머니도 제대로 하고 뭐 세리머니 상이나 뭐 엠브이피 상이나 그런 거 한번 받아보려고 그런 얘기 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좋은 자리에 와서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그만큼 팬분들이랑 하루를 잘 즐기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영경 씨는 고맙습니다.
오.
이따 사인 받아야지. <laughs> 아, 그럼요. 해야죠. 어, 원하시는 붕어빵과 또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
<laughs> 네네네.
팬들이 원하는 걸로. 오.
네. 아, 기분 너무 좋고 지금 되게 설레는 것 같아요.
그, 그렇게 다른 팀이네.
저는 입장할 때만 하고 바이라는 세레머니 많이 준비했더라고요. 네, 저는 입장할 때만 아예 애들이 너무 준비를 많이 해서 하고 들어갈 데가 없네. <laughs> 그리고 재덕이 형이랑 아까 승석이 형이랑 전문이는 <laughs> 조용히 가만히 있어야 된다고. 아, 어. 찍어 찍어봐요. 이따 볼게요.
네.
아, 망했다, 망했어. Why, why? Why, why, why? Wait, wait, wait. 오케이. 어렵게 받아야지. 첫 올스타. 저도.
오. 루카스가 제일 긴장한 것 같아.
맞아요. 지금 다리, 다리가 이렇게 떨리고 있어. 아니 뭐 골프하러 온 거야? 뭐 자기들 카메라 찍으러 온 거야?
인사
이거
푸른 선수입니다.
명우야, 명우야.
그리고 이렇게 연습이었습니다. 연습. 박수. 어, 어. 보이죠? 선생님, 선생님 그만, 그만. 박수가 필요합니다. 박수. 아, 지금 왼쪽. 아, 그런 규정은 없는데 굉장히 예민한 상황입니다. 지금. 갑니다. 괜찮아. 앞으로 괜찮아요. 자, 여기까지. 잘했어요. 자, 잠시만요.
이겼어. 다 이겼어.
아,
다 맞죠?
자, K스타. 하나, 둘, 셋. 하나, 연계 끝. 아, 박승석 선수가 자, 줄 돌리는 연습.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일곱 개.
파이팅!
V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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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박수! 와, 디그 하는 거예요, 디그? 구구지르! 구구지의 대결이 펼쳐지겠습니다. 팔, 이, 일, 스탑! 스탑! 둘이 출발! 이렇게 이기면 행복하지 않아. 오, 사, 삼, 이, 자! 하나, 둘, 셋.
살려줘. 갑자기 이쪽으로 오네?
아, 절해야지. 절해야지. 감사합니다.
같이 해주세요. 난, 난 그거 해야지. 무도. 노홍철.
야, 그런 거 하면 안 된다니까. 우리 혼나.
봤죠? 전 매일 봐요. 다시 보기 무도만. 샤워할 때도 무도. 밥 먹을 때도 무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니버스 팬 여러분들의 박수. OK금융그룹 레오 브이스타 아야르 사이하 박명우 브이스타
받을 때 V, 올릴 때 스타, 때릴 때 반샷. 자, 그럼
선선신 이충영 님 도드람 양돈농협 아유 코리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대각선 이성진. 아, 오, 공격해요. 백어택 레오. 첫 번째, 잠깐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블로크 아웃 생각입니다. 임동현. 아, 오케이. 어, 우리 요산 나오고 나태훈 들어갑니다. 서브에도 강명 들어갑니다. 서브 플레이.
중앙 백오십 레오
짜자자자자 박태희.
중앙 백오십 레오 성공 플레이. 자, 이렇게 해서 한국전력 임성진 첫 번째 위에 서브인 백십일 선수가 백십오 킬로미터를 기록을 했습니다. 레오 선수가 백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이런 경기가 아니고 팬분들이 너무 열심히 잘해주셔가지고 이겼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정말.
네, 경기 시작에서 여자 선수들은
뭐 자, 선수들끼리요? 아, 아, 서로 그게 캐, 그 선수들 다 달라가지고 있으면 다 주는 것 같아요. 오늘 열일하시네요. <laughs>
아, 레오 선수입니다. K스타 승리! 네, 시상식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Bayra, one point, only one point.
Two point.
바라겠습니다.
One point.
Two point. Two point. Hey, hey, listen.
모든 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아, 오늘 너무 즐겁고 재밌는 시간이었고요. 다시 한번 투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다음에 또 오고 싶습니다. <laughs>
어, 오늘 하루를 되게 많은 팬분들이랑 선수들이랑 같이 지내게 돼서 기쁘고요. 그리고 재미있는 일들이 너무 많아서 되게 기분 좋습니다.
그냥 레오 형이 안 나간다 그래가지고 저보고 스파이크 그 콘테스트 들어가라고 하라고 해가지고 저도 그냥 아, 네, 알겠다고 하고 하게 됐습니다. 레오 형이 와서 어깨 내 어깨 힘을 너한테 준다라는 뜻으로 이렇게 해줬는데 잘 때리고 싶어가지고 아쉽, 아쉽게 욕심이 생겨서 범실이 났어요.
아, 세리머니도 그렇고 좀 안 아쉬워요?
아니, 아쉽, 아쉽진 않아요. 네, 네.
아쉽지 않아요?
어, 저희가 사 라운드 때 점수 내가지고 지금 팀 분위기도 좋으니까 오 라운드 때도 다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팬분들이 경기장에 많이 와주셔서 응원해 주시면 저희도 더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사 V리그 올스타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인터뷰 들어주신 팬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어, 바깥쪽은 굉장히 추워요. 안쪽은 따뜻한데, 그죠? 여러분들 건강 잘 챙겨주시고요. 화요일부터 시작되는 V리그 열정적으로 함께.
No, lo disfruté, realmente lo disfruté un, un poco más que el año pasado, ¿no? Eh, estuvo más divertido, ¿sabes? Y fue bueno también que hubieran compañeros de equipo junto conmigo acá, ¿no? Pero muy bien. Sí, no, es, co- es como, no, pero antes del partido, antes de comenzar, ya le había dicho qué íbamos a hacer, ¿no? Y él me dijo, ok, pero eso es espontáneo, ¿ves? ¿Sabes? Eso es algo así, no, no es planificado nada. No porque real, realmente pusieron una canción cubana, ¿no? ¿Sabes? Y es, es como que cuando ponen algo cubano, el cubano quiere bailar, ¿no? Y eso a nosotros nos gusta mucho, ¿no? Y por eso me paré a acompañarla. Ahora lo que queda es preparar para, para el partido del día dos, que es lo más importante, el comienzo de la, de la quinta ronda, ya que venimos con un, un buen ritmo de la cuarta, ¿no? Eh, los entrenamientos que estamos haciendo eh, están funcionando muy bien. En objetivo a estas dos últimas rondas que nos quedan, dar el máximo y que sean las victorias más necesarias posible.
어제랑 오늘 쉬었으니까, 아, 어제 하고 왔는데 그래도 내일 가가지고 가볍게 좀 운동 좀 하려고. 운동 좀 해서 다시 축제가 끝났으니 치열한 시즌으로 들어가야죠. 열심히 연습하면서 어, 항상 얘기한 것이 일 승 일 승 하다 보면 다시 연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연승하고 싶은 마음으로 연승 깨지지 않도록 시합을 잘 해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